자, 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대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우리 할린이들을 위한 기초교육 영상, 기초교육 영상 두 번째 영상으로 제가 일 편에서 언급했던 그 저 바이크 넘어졌을 때 이렇게 세우는 방법 두 가지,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짜임새 있게, 이게 지금 세 번째 찍는 거거든요. 두 번째도 찍었었고 첫 번째가 제일 인기 많아서 전화가 많이 왔었고, 근데 너무 옛날 거다 보니까 요번에 세 번째 어떻게 들고 방법이 어떤 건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옆으로 그, 아, 이게 설명하기 힘드네. 일단은 오늘도 조교는 아니지만 훈련생이죠. 저희 신입사원 그 친구를 같이 해서 숙련된 조교가 아니라 처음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다 못할 거라 믿거든요. 아마 동병상련의 느낌으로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부분 넘어지는 이유가 브레이크 조절 잘 못해서 클러치 조절이나 아, 스탠드 오케이 넘어진다, 오케이 스탠드를 확실히 펴지 않아서 넘어지는 경우가 꽤 일상 다반사 있습니다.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같은 형태이지만 힘이 좀 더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처음에 이론을 알려드렸는데 일단 이렇게 넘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당황하지 말고 처음에 자 이제 들어가고, 처음에 일 단 확인, 그러니까 단수가 일 단이 들어가 있거나 단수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일 단을 확인하고, 자 확인하고, 왜냐면 이게 앞뒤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일 단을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 발로, 그러니까 같은 바이크 방향과 똑같이 쳐다보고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 확인하고 여기에 잘 들어가야 돼요. 탱크와 허벅지가 잘 들어간 상, 잘 들어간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주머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빼시는 게 좋아요. 다 깨지거나 탱크가 기스가 나거나 뭐 저래 뭐, 뭐, 뭐 들고 있네. 그러면은 뭐 빠뜨리거나 미끄러지거나 하면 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주머니는 다 빼시고, 자, 발 포지션 이렇게 이거를 들어주고 이 발은 버티는 겁니다. 벌어지면서 팔에 힘은 전혀 안 들어갑니다. 전혀 안 들어가. 그냥 앞 양옆을 움직이게 조향만 잡아줄 뿐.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한번 올린다. 하나 둘 셋. 어이구 어이구. 그죠? 이 친구는 골반을 이용하여 좀 튕갔는데 그렇게 해도 돼요. 이게 백 퍼센트 이 방법이다 라는 게 없기 때문에 자기가 편한 위치가 쓰는 게 맞아요. 저는 여기에 발을 넣거든요. 여기에, 여기에, 이쪽에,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려 버리죠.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넘어졌을 때 기어 확인하고 발을 여기 넣습니다. 저는. 그래, 나를 비추면 안 되고 이쪽으로 넣었을 때 이렇게 빠진다 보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간다 봐야 돼요. 아, 그리고 천천히 올라가려고 하면 힘들어요. 좀 빠르게 올라와야 돼요. 힘을 나누어서 두세 번 가지 말고 한 방에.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워주고. 근데 엉덩이가 저 왜 나 그렇다? 오케이, 그렇게. 다시 여기에요. 여기에 힘을 주고 이 부분. 마찬가지로 바이크 끄는 것부터 이제 드는 거는 여기에 똑같이 허벅지에 두고 하나, 둘, 셋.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일어나려고 하면은 안 돼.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봐. 이렇게 하면은 빠져요. 이런 식으로 힘이 들어가도 이게 일로 민다라는 느낌. 자, 여기서 낀가 놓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됐어. 어, 됐어. 본의 아니게 연속 세 번을 보여드렸는데 일단 잠깐 쉬었다가. 후. 자, 이제 반대로 넘어졌을 때요. 왜 한쪽만, 왼쪽이 물론 자주 넘어지지만 반대도 넘어갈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반대편 오른쪽이죠. 그러니까 아까는 왼쪽으로 했고 오른쪽으로 했을 때는 방법이 좀 달라요. 아까 그런 식으로 들어도 되지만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배웠지? 했지? 어, 한번 해봐봐. 처음에는 마찬가지로 단수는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단수 확인하고 스탠드를 열어놔야 돼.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스탠드를 열어놓고, 자, 이거 약간 뭐랄까, 후, 일단 프레스를 든다는 느낌. 이거 아 그렇게 되는데 그 두 가지 방법 알려줬잖아. 이래 드는 거 뒤로. 파지가 중요해요. 어디에 파지하는가 손이. 저는 자 보자. 큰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잡지 말라고 합니다. 최대한 멀리. 오케이, 멀리 잡고 핸들은 가볍게 잡고 너무 밑에 있다. 어, 너무 밑에 있다. 비, 비틀어져, 이래 비틀어져야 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약간 오케이, 기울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야 돼. 팔 펴고 여기. 어, 저, 친구야, 여기 새들백에 팔 펴고 펴, 구부리지 말고. 그렇지. 그게 엉덩이에 더 올라와야 되겠지 그러면. 그에 맞춰. 오케이. 그래서 이 팔을 버텨야 돼요. 여기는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엉덩이는 뒤로 밀어주는 역할. 자, 올라가 볼게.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는 불가능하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
이거는 피지컬에 따라서 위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어디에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대느냐, 그리고 드는 게 아니라 반대로 눕힌다, 민다, 그 개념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제가 말로 설명했는데 하여튼 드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잡는 거예요. 파지는 드는 파지를 하고 있지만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이거는 버텨야 돼. 이렇게 꽉 이런 식으로 뒤로. 자, 여기서 액션을 보여주면 잡고, 그럼 나는 비틀어져 있죠, 이쪽으로. 이게 아니에요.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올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 먼저 고정하고 밀 때 밀리죠. 팔은 비틀어주고, 이거는 놓치면 안 돼. 이 손은 잡은 상태, 이거는 조향, 힘이 안 들어가요. 잘 받쳐주만 줄 뿐. 자, 여기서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몸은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자, 올립니다. 하나, 둘, 셋. 요렇게 스탠드를, 자, 잠시. 그래서 처음에 스탠드를 펼쳐 놓은 게 그 이유입니다. 그냥 뒤로 누우면 돼요. 여기서 핵심은 두 번째, 첫 번째 방법이나 두 번째 방법 핵심은 드는 게 아니라 미는 거, 미는 겁니다. 물론 좀 힘을 줘야 되겠지만 미는 거를 생각하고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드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자, 들어봐. 내가 얘 가르쳐줬는데 네가 못하면 안 되는 거 있잖아. 처음에 스탠드를 펼치고 단수 확인했죠. 일 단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단이면 안 돼요 라고 하는데 이 단도 상관없어요. 이 단도 상관없고, 자, 잡은 상태에서 드는 게 아니에요. 뒤로, 뒤로. 자, 하나, 둘. 이거는 살짝 움직임하고 한 손 해볼까? 와, 이거 되면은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
여기에도 힘이 들어간다는 걸 알았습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자, 누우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자, 이제 교, 교육생이 해볼 거예요. 자, 한번 해봐봐.
일단 할 줄 알고 다시 지으면 안 돼요, 이거를.
아니다, 아니다. 실수할 수 있다. 니도 초보와 똑같기 때문에 한번 해봐봐. 내가 알려준 대로 생각을 하고 올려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반대편에서 처음 했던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들면은 중심 잡기 힘들 수 있어요. 반대로 뒤로 넘어질 수 있거든요. 머리부터. 그러니까 아까 그거는 한 발로 세우고 이쪽을 넘었을 때는 뒤로. 그러니까 누우면 돼요. 눕는다. 버텨야 된다. 팔은. 양팔은 버티되 엉덩이를 밀면서 누워야 돼. 자, 너무 꺾지 마, 팔. 어, 딱 피고 있어야 돼. 딱 피고 꽉 쥐고 있어야 돼. 발이 밀어주는 거다. 엉덩이로. 뒤로 눕는 거다. 자, 한번 해봐. 네가 세가 한번 해봐봐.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위치가 잘못됐다. 어, 팔을 완전 버텨야 돼, 이거를. 어, 완전 버티고. 그렇지. 아, 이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쉽지는 않아요. 이 친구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쉽지는 않을 건데 한 방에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크가 넘어졌을 때 상황 자체가 많아요. 오르막 내리막일 수도 있고, 제가 이거를 내리막인지 오르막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발로 했거든요. 정말 힘듭니다. 누가 도와줘야 돼요. 특히나 울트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한 발로 드는 걸 시도해 본 사람도 있겠지만 쉽지 않아요. 힘의 분배를 같이 준다는 거예요. 팔과 다리에서. 근데 우리 첫 번째 방법은 거의 다리가 백 퍼센트 다 들어올렸고, 이거는 분배를 해야 돼. 그러니까 버텨야 돼. 이 팔, 오른팔이 잡으면서 이게 구부러져 있으면 안 돼. 펴져 있어야 돼. 다시 찍어봐. 네가 찍으면서 날 잘 봐야 돼. 있는 거야. 이거를 잡고만 있는 거라. 왜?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는 여기서 이래, 이래. 근데 뭐 이렇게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이렇게. 팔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 잡고만 있는 거야. 내가 어떻게 자세하고 있대? 땡땡한 자세에서 뒤로 당기는 거야. 그거 빠진다. 그래. 그거다, 그거다, 그거다. 네가 원하는 데 안에 잡아봐. 이게 지렛대 원리라서 안에 잡아봐. 네가 팔이 편하면. 어, 안에 잡아봐. 되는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호! 어, 스탠드 내려와 있네. 오케이. 그러니까 니랑 내랑 이제 팔 길이나 이래 최고 차이라는 게라 안에 잡으면 좀 되나?
네.
뭐가 더 힘든데?
밖으로 잡으니까 더 힘들죠, 저는.
아, 맞나. 미안하다. 나는 안으로 잡으면 힘들거든. 그래, 사람마다 달라요. 자기가 찾아가야 돼요. 다시 눕혀보자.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도 기억을 하십시오. 어디에 힘을 주는지, 엉덩이 어떻게 돼, 제 뒤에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잠시 팔. 자, 자세만 딱 고정하고 있으라. 요래 팔을 요래, 어, 뭐 보고 금색은 팔 여기 여기 힘을 주면 안 돼요. 이거는 움직입니다. 그리고 발에 힘을 밀듯이 뒤로 가야 돼. 뒤로 눕는다 생각하고. 자, 자, 해봐봐. 네가 알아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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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복습은 못 하겠어요. 다시 못 눕히겠고, 근데 적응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친구가 키가 큰 편은 아니에요. 큰 편은 아닌데 이게 더 커요. 차가 누웠을 때 훨씬 커요. 그런데도 세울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이에요. 한 번도 안 해봤어. 금방 이론으로 제 영상을 보고 미리 보고 이론으로 파지를 해서 올려봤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혹시나 넘어져 진짜 못 세우게 힘이 다 빠져서 못 세우겠다면은 경비 아저씨 부르십시오. 뭐 길, 안 그러면은 뭐 산속이면 어쩔 수 없지만 누굴 불러야 돼. 콜택시를 부르든. 일단 그렇게 되고 항상 연습해야 돼요. 연습. 이게 솔직히 할리 타고 넘어지고 하면 아시잖아요. 쪽팔린 거. 뭐 당당한 사람도 있겠지만 최대한 안 넘어지려고 하겠지. 행여나 넘어지 이런 걸 세워줬을 때 야 멋지다, 아 할리 타는 사람 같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나이가 또 지그시 들었거나 많으신 분들은 너무 하지 마세요. 허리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언제가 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바이크를 탔을 때 어떤 게 중요한지 연수장에 가서, 큰 주차장에 가서 그때 한번 또 삼 탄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대리였고요. 자, 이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